안녕하세요. 자, 잘 지내시죠? 오늘은 재미로 보는 재미있는 사례 민법 용어 해설. 민법 총칙 부분에 가면 우리가 큰 단원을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하나가 의사표시하고 그 다음에 대리제도인데요. 그 대리제도라는 것, 대리권이라는 게 무엇인지 요걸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실제 대리 파트는 우리 시험범위에서는 한 세 문제까지도 배정이 되죠. 29회 때, 30회, 31회 계속 세 문제 정도가 계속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리라는 개념이 어떤 건지 이걸 하나 우리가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어서 한번 꺼내놓 봅니다. 자, 한번 볼까요? 대리가 뭐냐 하고 나옵니다. 대리제도, 대리권 하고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 대리권이 나오고요. 또 대리인이 나오잖아. 이렇게 대리인 나옵니다. 자, 그래서 대리권하고 대리인 정도 요걸 좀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걸 보기 전에 설명을 좀 하나 듣고 그 다음에 대리로 가서 용어를 좀 정리해 보게요. 우리가 대리라는 의미가 뭔지 한번 보실래요? 대리, 제도 이렇게 들어와요. 요건 나중에 민법 총칙 부분에 있고 세 문제 정도가 배정되는 게 이 부분이에요. 대리라는 것이. 그러면 대리가 뭡니까? 이렇게 대리가 뭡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대리라는 게 말 그대로 대신한다라고 할까? 대신, 나 대신 등기를 좀 해주세요. 나 대신 소송을 좀 해주세요. 나 대신 내 집을 좀 팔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나 대신 인감증명서를 좀 떼어가지고 오세요. 주민센터에서. 요런 게 대리예요. 대리, 대신한다라는 게 대리거든요. 자, 그럼 요걸 잠깐 정리를 좀 해볼게요. 내가 만약에 항상 쓰는 게 요거거든요. 갑이란 사람이 집을 하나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집을. 근데 갑은 서울 사람이고 이 집은 저기 전라도 광주에 있는 집이에요. 그러면 서울의 사람이 집을 팔려고 한다면 당연히 광주까지 내려가서 다행히 계약이 되면 좋은데 계약이 안 되면 다시 또 올라와야 되고 또 살 사람이 있으면 또 내려가야 되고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서울서 해야 될 일을 광주로 내려가 버리면 할 수가 없고 또 서울에 와 있으면 광주에 해야 될 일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겠죠. 즉 자기의 활동 범위가 좀 뭐라 할까? 좁아진다고 할까요? 자기의 활동 범위가 좁아지는 형태. 그래서 나오게 된 게 대리란 제도예요. 그래서 요 갑이 누구에게? 자, 광주에 삼촌이 살아요. 그럼 삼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삼촌 내 집을 좀 팔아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러면 삼촌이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받으면 돼 하고 물어볼 거예요. 그럼 갑이 그냥 시세대로 한 1억 정도 가니까 1억 전후로 해서 좀 받아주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금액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선이면 괜찮겠다라고 의사를 표시하겠죠. 그래서 집을 팔아달라고 누가요? 요 갑이 누구에게? 을에게 뭘 주는 거예요? 대신한다. 요걸 우리가 대리권 이렇게 줘요. 대리권을 준다. 요걸 우리가 대리권을 뭐냐? 대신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 요걸 우리가 수권행위라 그래요. 나중에 가면 권한을 준다. 수권행위 한다. 대리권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 요 을이란 삼촌은 대리권을 가지고 당연히 누구하고요? 이렇게 계약을 맺을 거예요. 물색을 해서 병이란 사람을 찾았어요. 병을 찾아가지고 혹시 갑의 집을 1억에 사실 생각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자, 요걸 요 병이란 사람과 계약을 맺는데요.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대리행위라 그래요. 대리행위한다. 대신하는 행위를 한다. 만약에 갑이라는 사람이 집을 팔아달라고 했으면 집을 팔 것이고, 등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등기가 될 거고, 또 뭐가 있나요? 소송을 해달라고 한다면 소송을 하지 않겠냐. 그런 개념이에요. 이런 것들이. 그럼 당연히 이렇게 자, 매매가 됐다고 합시다. 지금 매매해달라고 했으니까 집을 매매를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거기에 따라 효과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 효과가. 그 효과는 누구에게? 갑에게 직접 귀속돼요. 이게 대리, 우리가 효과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여기를 우리가 대리 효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대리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어떤 거냐면요. 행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자, 요 갑을 을이 행위자가 되고, 그럼 효과를 받는 사람이 누구예요? 갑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대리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행위를 하는 사람이 있고 효과를 받는 사람이 따로 있다. 효과를 받는 사람이 따로 있다. 이게 좀 이원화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이게 대리제도가. 그래서 자, 여기가 예를 들면 범죄자. 근데 여기는 뭐예요? 소송 대리를 해주는 변호사 하고 뭐 소송을 했겠죠? 판결이 떨어져요. 징역 1년. 그러면 교도소에 가야 될 사람은 누구겠어요? 갑이 가야지 변호사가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효과를 받는 사람은 갑이 될 건데요. 우리가 앞으로 약속을 해요. 어떤 약속을 하냐면 여기 요 갑이 있잖아요. 갑을 우리가 앞으로 뭐라고 할 거냐면 본인 이렇게 이야기할 거고, 행위를 하는 행사자를 우리가 뭐예요? 대리인, 대리한다, 대리인 이렇게 이야기할 거고, 그 다음에 계약을 맺는 사람 있죠? 요걸 누구라 그래요? 상대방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요건 본인, 요건 대리인, 요건 상대방, 요런 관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대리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면이 있다 그래요. 세 가지 면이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는 어떤 거예요?
요 갑이 누구에게? 요 갑이 요 대리인에게 대리권을 주는 모습, 이거 대리권 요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대리권을 가진 상대방과 대리행위를 하잖아요. 요 대리행위. 그 다음에 효과가 누구한테 귀속되는 거예요? 예, 본인에게 효과가 귀속되는 면, 요 세 가지 면이 있어요. 그래서 대리관계, 대리권, 요건 대리행위, 요건 대리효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대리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근데 요 대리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대리하는 사람은 원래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가 뭐냐면 임의대리라는 게 있네요. 임의 대리인이 있고요. 또 하나가 법정 대리인 그래요. 법정 대리인. 그럼 임의 대리는, 요 임의란 대리는 수권에 의해서, 수권에 의해서 대리권이 나오는 거고요. 법정 대리는 수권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법의 규정, 가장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친권자, 후견인 이런 것이 있죠. 그게 법정 대리인이에요. 수권과 상관없이 법의 규정에 따라 대리권이 부여되는 거고요. 또 있다면 어떤 게 있냐면 유권 대리라는 게 있어요. 유권 대리인이라고 해서 얘는 권한이 있어요. 권한이. 예, 권한이 있다 이런 의미고요. 대리할 권한이 있다는 거고, 또 하나가 무권 대리인이 있죠. 무권 대리는 권한이 없다 이런 의미예요. 권한이 없다. 그래서 여기는 유권, 여기는 무권. 보통 일반적으로는 유권 대리를 설명하죠. 유권 대리를. 근데 권한 없이 이루어지는 무권 대리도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 무권 대리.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요걸 넘어가 볼게요. 자, 대리권이 뭐냐고 물어봐요. 대리권, 여기 대리권. 대리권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대리권이 뭡니까? 대리가 뭐예요? 대리? 대신 할 수 있는, 대신 할 수 있는, 예, 권한이라 그래요. 권한. 대신할 수 있는 권한을 우리가 대리권 그러거든요. 자, 대리인이 본인의 이름으로, 본인의 이름이 뭐냐면 현명이라 그래. 나는 갑의 대리인 을인데요 라는 걸 밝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리인이 본인의 이름으로 의사표시를 하거나 의사표시를 수령함으로써 직접 본인에게 법률 효과를 귀속시킬 수 있는 법률상의 지위 내지 자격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대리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대리권. 그럼 대리권은 자, 법정 대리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임의대리권 두 종류가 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법정 대리는 법률 규정이에요. 규정. 규정에 의해서 발생되거나 지정권자 지정, 법원의 선임인데요. 일단 결론은 얘는 수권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수권행위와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임의대리권은 본인이 대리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하는 행위다라고 돼 있죠. 요걸 수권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수권행위다라고 하는 수권이 있다는 거. 그래서 임의대리, 법정대리가 있다는 건데요. 법정대리는 가장 대표적인 게 친권자입니다. 후견인이고요. 그 친권자는 미성년자의 자가 있다면 부모가 친권이라는 법정대리권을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성년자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성년자가 됐어요. 만 19세가 넘은 거잖아요. 근데 약간 행위 능력이 좀 미진해요. 아마 나중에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어떤 치매가 올 수도 있잖아요. 치매 같은 경우. 그럼 배우자가 후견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정법원의 선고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대리권 요거 하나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대리인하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대리인이 누굽니까? 이렇게 사람이거든요. 요건 뭐겠어요? 요건 대신하는 사람? 요렇게 생각하면 좀 편하죠. 요 사람 인자니까 대신하는 사람 그래요. 그래서 민법상 대리인은 스스로 의사를 결정할 수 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대리인은 반드시 의사 능력은 있어야 돼요. 의사 능력은 있어야 돼. 알겠죠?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서울에 사는 조카가 삼촌한테 집을 팔아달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삼촌이 물었단 말이야. 어느 정도 받으면 돼? 그랬더니 한 1억 정도 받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랬죠? 근데 계약을 할 때, 실제 대리행위를 할 때는 구체적으로 가격을 누가 결정하냐? 대리인이 결정해요. 대리인이 가격을 결정한단 말이에요. 알겠죠? 여러분들 소송을 할 때에 변호사가 그런단 말이야. 판사가 이거 증거로 채택하실 거예요? 그랬더니 변호사가 잠깐만요. 제 의뢰인한테 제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채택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할게요. 이러지 않는단 말이죠. 그냥 변호사가 그래 이거 증거로 채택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변호사나 법무사는 대표적인 대리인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중개업을 하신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 부동산을 뭐 5억에 팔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만약에 매수자가 5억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4억 8천 정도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중개업자는 잠깐만요. 제가 이거 매도인한테 물어봐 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있죠. 그러면 중개업을 하신 분이 스스로가 가격을 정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요건 대리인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꼭 대리인은 의사 능력이 있어야 되지. 단순히 본인의 의사를 전달한다 이런 거 있죠. 이거 사자라 그래요. 사자라고 하거든요. 이 사자는 대리인이 아니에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할까? 심부름 한다고 할까요?
심부름꾼? 심부름꾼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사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세 영화 같은 거 아니면 뭐 옛날 그 우리 그 조선시대 영화를 같은 거 보면 전쟁이 터졌을 때 사자가 도달하였어요. 사자가 도착했어요. 라는 거잖아요. 그럼 뭐 장군이 결정한 의사를 전달하는 전달 기관에 불과한 것이지 얘는 대리인이 될 수가 없어요. 대리인은 의사결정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민법상의 대리는 법정 대리인 또는 의무대리인 두 종류가 있다라고 하는 거. 또 대리인이 나중에 가면 실제 갑하고 을하고 그다음에 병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을이란 대리인은 항상 의사를 결정하고 행위를 해요. 이 사람이 행위자거든요. 그러면 이 관계에서 뭔가 하자가 발생됐어요. 사기를 당했다 또는 강박을 당했다, 뭔가 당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행위를 한 요 대리인이 기준이지 본인이 기준이 되면 안 돼요. 원칙은. 알겠죠? 그래서 사기를 누가 당해야 돼요? 대리인이 당한다든지 강박을 당해도 대리인, 비진의, 착오, 사기 이런 건 전부 다 대리인이 기준이 될 수밖에 없어요. 본인이 기준이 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이것은 기본편에 우리 수업을 할 때 그 내용을 이야기를 하긴 하겠습니다만 본인 자체가 기준이 되는 경우 두 가지는 있긴 해요. 우리가 불공정 법률행위라고 해서 공박이 있어요. 공박. 공박은 본인이 기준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특별한 지시에 의해서 법률관계가 유지되는 것, 계약이 되는 경우에는 그때는 본인이 기준이 될 수 있지만 나머지는 전부 다 100% 요 대리인이 기준을 삼습니다. 그래서 대리인의 기망행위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당연히 대리인을 가지고 기준한다는 걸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서는 우리가 여기 대리권하고요, 요 대리권하고 그 다음에 요 대리인을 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이 부분이에요. 대리제도에서 요 본인과 대리인과의 관계, 그다음 대리인과 상대방과의 관계, 대리권, 대리행위, 대리효과가 본인에 귀속된다는 걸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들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꼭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원래 우리가 민법 총칙에서 반드시 10문제 중에서 8문제는 확보를 하셔야 돼요. 그 8문제 중에서 대리 파트가 3문제가 배정이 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들입니다. 꼭 요걸 좀 숙지를 좀 잘 하셔가지고 좀 점수를 높이는데 치중을 할 필요가 좀 있는 부분들이죠. 너무 부담 갖지 하지 마세요. 원래 중개사 자격증은 절대평가라는 어떤 기회가 있으니까 40개에서 24개 이상만 맞히면 된다. 근데 24개 다 포인트를 주지 마시고요. 항상 두세 개 정도는 플러스 하세요. 27개나 28개 정도를 기준점을 삼아야 24개가 맞춰져요. 너무 수준을 낮춰가지고 공부를 해버리면 나중에 문제가 약간만 어려워지거나 낯설게 되면 당황하거든요, 시험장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기본 개념 항상 높은 걸 보지 말고 기초가 튼튼해야 됩니다. 이 용어를 튼튼하게 잡아놔야 그 위에다가 탑을 쌓더라도 튼튼해진단 말이에요. 그 용어들을 잘 정리해 주시라는 겁니다. 수험생이 가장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